이번에 우리 선우 결혼하잖니. 할머니가 되어서 이 정도는 해줘야 할 거 아니냐. 우리 집안 하나밖에 없는 장손인데.
엄마 원래 장손은 하나밖에 없는 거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건 그렇고 너 돈 가진 것 좀 있냐?
갑자기 돈은 왜? 엄마 사고 쳤어?
사고는 무슨, 아까 말했잖아. 할미가 손주 결혼 선물로 차 한 대 뽑아주려고 한다니까. 너도 가족인데 천만 원만 보태라. 요즘 차가 왜 그렇게 비싼지.
천만 원을 나보고 보태라고? 엄마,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
너 돈 많잖아. 싫으면 그냥 나한테 빌려주던가. 내가 천천히 갚을게.
갑자기 무슨 천만 원이나 빌려달래? 장손 결혼자금 보태주는 것도 좋은데 엄마, 그러다가 가랑이 찢어져.
뭐야, 얘가 말하는 것 좀 봐. 네 조카 결혼하는데 들어가는 돈인데 그게 그렇게 아깝니?
그럼 엄마는 우리 딸 결혼할 때 뭐 해주셨어요?
너희 딸이랑 장손인 선우랑 같냐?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오십팔 세 김씨와 그녀의 친정엄마에 대한 사연입니다. 김씨에게는 영원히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딱 한 명 있었어요. 그건 바로 친정엄마였습니다. 김씨의 엄마는 팔십이 넘은 지금 나이에도 여전히 김씨에게 매몰차게 굴었어요. 아들과는 지금까지도 지근 거리에 살며 반찬도 매일 해다 바칠 정도로 애지중지하고 있고 정작 자식 도움이 필요할 때는 늘 김씨를 찾았습니다. 딸이라 아들보다 편해서 그렇다는 말을 했지만 나이가 들고 보니 그저 편하게 부려먹을 사람이 필요한 것이었어요. 오죽했으면 시어머니보다도 더 못되게 굴었던 사람이 친정엄마였어요. 남들은 친정엄마라는 말만 들어도 미안하고 고마운 마음에 눈물이 먼저 난다고 하는데 김씨는 그 말이 가장 싫은 소리였습니다. 이 나이 먹고도 아직까지 친정엄마 뒤치다꺼리를 하고 있으니 진절머리가 날 정도였죠. 적어도 친정엄마가 김씨를 키워준 시간보다 더 오래 엄마를 돌보았으니 이제는 어떤 선택을 해도 미안할 일은 없을 것 같았습니다. 김씨는 고등학교를 졸업하자마자 일찌감치 독립을 해서 살다가 남편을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시어머니는 말 그대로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잘해줄 때도 있었지만 가끔은 며느리 마음에 상처를 주며 서운하게 만들 때도 있었어요.
시집살이도 없다고는 말 못해도 그것 때문에 김 씨가 힘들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저 시어머니에겐 자신의 아들이 먼저였고 그래서 며느리를 미워할 때가 있구나 싶어 이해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김 씨에게는 시댁보다 더 힘든 것이 친정엄마였어요.
오빠네 집 근처로 이사를 가신다고?
그래, 같은 아파트 옆동으로 갈 거야.
아빠는 상관없으시대요?
너희 아버지는 이사는 무슨 이사냐고 안 된다며 펄쩍 뛰었지. 근데 어쩌겠냐. 네 새언니가 애들 둘 키우면서 힘들어하고 있는데 내가 옆에 가서 도와줘야지.
친정엄마의 말에 김 씨는 왠지 씁쓸한 기분을 느꼈어요. 사실 새언니는 전업주부로 살고 있었고 이미 자기 친정의 도움을 받아가며 아이를 잘 키우면서 살고 있는데 아들 옆에서 살고 싶은 엄마의 욕심일 뿐이었죠. 아버지 역시도 엄마의 고집은 절대로 꺾을 수 없었습니다. 기어이 같은 아파트로 이사를 갔고 엄마는 오빠의 두 아이들을 전부 본인이 다 키워주다시피 했어요. 하지만 김 씨가 결혼해서 낳은 아이는 한번 마음 편히 맡길 수도 없었습니다.
엄마, 오늘 회사에서 늦게 끝날 것 같은데 우리 애들 어린이집 끝나는 시간에 엄마가 데리러 가주면 안 돼? 딱 한 시간만 봐주면 어떻게든 빨리 퇴근해서 갈게.
김 씨는 두 아이를 키우면서 동시에 맞벌이를 하고 있었고 정말 어쩔 수 없을 때 친정엄마에게 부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친정엄마에게 돌아온 대답은 김 씨의 심장을 차갑게 만들었어요.
네 딸들은 너가 알아서 키워야지. 뭘 자꾸 그렇게 엄마한테 봐달라고 하니.
하지만 엄마와 통화를 하는 그 와중에도 전화기 너머로 조카의 목소리가 들려왔죠. 전업주부로 집에만 있는 새언니 대신 오빠네 아이들을 봐주면서 맞벌이를 하는 본인의 아이는 절대 봐주는 법이 없었습니다.
너 오늘 우리 집에 좀 올래? 모처럼 애들도 다 데리고 와. 내가 봐줄게.
웬일로 친정엄마가 아이들까지 데리고 오라길래 무슨 바람이 불어 그러나 싶어 한달음에 달려갔어요. 몇 달 전에 어린이집에서 애들 데려와 달라고 한 부탁을 거절한 것 때문에 친정엄마도 마음이 쓰여서 그런 줄 알았죠.
이거 매실인데 장아찌 담을 거거든. 전부 씻어서 씨 빼고 잘라놔.
애들은 내가 봐줄 테니까 알겠지?
친정에 갔더니 커다란 김치대야에 청매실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죠. 그럼 그렇지 하는 생각으로 그 많은 매실을 전부 씨를 빼고 잘라놓았습니다. 오전에 시작한 일이 저녁 먹을 때까지 이어졌어요. 혼자서 하다 보니 일이 많아도 너무 많았습니다.
근데 이 매실은 다 뭐 하려고 이렇게 많이 다듬어?
매실 장아찌 담으려고. 한 번에 담아서 다 같이 나눠 먹으면 좋잖아.
매실 장아찌 담근다는 말에 김씨도 투덜대지 않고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로부터 며칠이 지나도 친정에서 매실 장아찌 다 됐으니 가져가라는 말이 없더라고요. 기다리다 못한 김씨가 엄마에게 물었더니 황당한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그거 너희 오빠네 다 가져다 줬지. 네 오빠만 그걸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며느리도 매실 엄청 좋아한다더라. 그래서 남은 것도 다 가져다 줬어.
김씨가 하루 종일 허리가 아프도록 손질한 매실은 전부 오빠네 집으로 가져다 줬다 하더라고요. 그 많은 양을 맛도 한 번 못 봤는데 정말 해도 너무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 이번에는 시댁에 언제 내려가니?
내일 바로 출발해야죠. 차 막히기 전에 가야 하니까.
어느 명절 연휴를 앞두고 친정엄마는 김씨에게 뜬금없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럼 내일 일찌감치 우리 집에 좀 들러라.
왜요? 또 나한테 일 시키려고?
너는 부모한테 말하는 본세가 그게 뭐냐? 줄 게 있으니까 오라고.
그렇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찾아갔더니 아니나 다를까 명절 음식 준비를 김씨와 같이 하자더라고요. 며느리한테는 찍소리도 못하면서 음식은 산더미같이 많이 준비하다 보니 도저히 혼자 할 엄두가 나지 않았나 봅니다.
아니, 며느리 놔두고 왜 딸을 불러서 이걸 시켜?
오죽했으면 옆에서 지켜보던 아버지가 김씨의 편을 들어 한마디 할 정도였죠. 그날 저녁 시댁으로 출발하기 전까지 김씨는 하루 종일 친정에서 음식을 만들었어요. 애초에 줄 것이 있다는 말은 거짓말이었고 일을 시키기 위해 부른 것이었습니다. 김씨의 친정 엄마는 단 한 번도 사위에게는 따뜻한 밥상 한 번 차려준 적이 없었어요. 결혼 전에 인사를 하러 왔을 때도 집 근처 식당에서 밥을 먹었고 명절에 시댁에 갔다가 친정으로 찾아갔을 때도 밥상은커녕 차 한 잔 내오지 않고 인사 받았으니 빨리 돌아가서 쉬라고 쫓아내기만 했었죠.
하지만 오빠와 며느리에게는 찍소리도 못하고 며느리가 좋아한다며 온갖 음식들을 상다리 휘어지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결혼 초반 이 년 이후로 명절에 친정에 갈 때 남편을 데려간 적이 없었어요. 너무 창피했기 때문에 그런 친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도 않았죠. 이런 친정엄마의 만행은 젊었을 때부터 나이가 팔십이 넘은 지금까지 전혀 바뀌지 않고 똑같았습니다. 어머니는 딸을 아들과 똑같은 자식이 아니라 그저 언제든지 불러서 편하게 부려먹을 수 있는 공짜 일꾼 정도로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나 금요일에 병원 가야 하는데 너 그날 시간 좀 비워놔라.
아니, 회사 다니는 사람한테 다짜고짜 금요일에 시간 비우라고 하면 어떡해?
연차 쓰면 될 거 아니냐. 잔말 말고 금요일 아침 열 시까지 우리 집으로 와.
친정엄마는 삼 분 거리에 살고 있는 아들을 놔두고 항상 김 씨를 호출했어요.
나 말고 오빠 불러서 가면 되잖아. 왜 가까이 있는 사람 말고 멀리 사는 나를 부르고 그래?
김 씨가 불만을 이야기하자 어머니는 마치 큰 배신이라도 당한 사람처럼 화를 냈습니다.
너는 부모 없이 컸냐? 내가 너한테 대단한 효도 바라는 것도 아니라 아픈 늙은이 병원 좀 데려가 달라는데 그게 그렇게 싫어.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매번 갑자기 이야기하니까 나도 회사에서 곤란하단 말이야.
너는 부모보다 돈이 더 중요하냐? 내가 아들보다는 딸이 편해서 너한테 이런 부탁을 하는 거지.
왜 그런 말은 아들에겐 하지 않고 매번 딸에게만 효도를 강요하는지 알 수 없는 일이었죠. 결국 김 씨는 회사를 하루 쉬고 어머니를 병원으로 모시고 갔지만 거기서도 잔소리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자식을 키워봤자 소용이 없다느니 딸은 시집가면 남이라는 이야기를 병원 대기실에 앉아 몇 시간 동안 듣고 있었죠. 김 씨는 슬슬 지치는 기분이 들었고 그날 이후로 먼저 친정에 연락을 하지 않았어요. 김 씨는 엄마에게 섭섭한 마음이 컸기 때문에 나름대로의 반항을 해본 것이었지만 어머니는 아무렇지도 않은 듯 이 주 정도 시간이 지나 김 씨에게 먼저 연락을 해왔습니다.
이번 달 전기세가 십일만 원이나 나왔다. 늙은이 둘이 사는 집에 무슨 전기세가 이렇게 많이 나오냐?
아무튼 이건 너가 좀 내줘라.
당연하다는 듯 돈을 내놓으라는 말에 속으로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이런 식으로 자잘하게 가져간 돈만 다 합쳐도 남편 차를 한번 바꿔줄 수도 있었을 겁니다. 그나마 이런 작은 돈은 큰 부담도 안 되니 상관이 없었지만 갑자기 큰 돈을 달라며 속을 뒤집었던 적이 있었어요.
요즘 새 차 한 대 뽑으려면 얼마나 해?
차? 갑자기 차는 무슨 차?
이번에 우리 선우가 장가를 가잖니. 할머니가 되어서 이 정도는 해줘야 할 거 아니냐. 우리 집안 하나밖에 없는 장손인데.
오빠의 큰아들이 얼마 후 결혼한다고 했고 안 그래도 축의금을 얼마를 주어야 하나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친정 엄마가 손주에게 새 차를 뽑아준다고 하니 정말 기가 막힐 노릇이었습니다.
엄마, 원래 장소는 하나밖에 없는 거야. 차는 좀 심한 거 아니야?
말이 그렇다는 거지. 그건 그렇고 너 돈 가진 것 좀 있냐?
갑자기 돈은 왜? 엄마 사고 쳤어?
사고는 무슨, 아까 말했잖아. 할미가 손주 결혼 선물로 차 한 대 뽑아주려고 한다니까. 너도 가족인데 천만 원만 보태라.
심지어 김 씨에게 천만 원을 내놓으라는 소리였어요.
나보고 차값에 천만 원을 보태라고? 엄마는 그게 말이 되는 소리라고 생각해?
너 돈 많잖아. 싫으면 그냥 나한테 빌려주던가. 내가 천천히 갚을게.
팔십이 넘은 노인이 천만 원을 빌려서 그걸 무슨 수로 갚겠습니까? 김 씨에게 그만한 여윳돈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이런 얼토당토 않은 이유로 돈을 줄 생각은 없었어요.
갑자기 무슨 천만 원이나 빌려달래? 장손 결혼자금 보태주는 것도 좋은데 엄마 그러다가 가랑이 찢어져.
뭐야, 얘가 말하는 것 좀 봐. 네 조카 결혼하는데 들어가는 돈인데 그게 그렇게 아깝니?
그런 엄마는 우리 딸 결혼할 때 뭐 해주셨어요?
너희 딸이랑 장손인 선우랑 같냐?
실제로 이 년 전 김 씨의 큰딸이 결혼할 때 친정 아빠가 삼십만 원, 친정 엄마는 단돈 십만 원을 축의금으로 한 게 전부였어요. 오빠네 부부는 봉투 하나에 삼십만 원을 축의금으로 줬었고요. 당시에는 그 액수가 작다고 생각하지 않았지만 지금 이렇게 조카의 결혼을 앞둔 상황에서 정말 황당한 일이 아닐 수가 없었죠. 한평생 오빠와 차별받으며 살았는데 이제는 친손자 외손녀를 차별하고 있었습니다. 항상 딸에게는 뭐라도 가져갈 것이 없나 눈이 벌게져서 살폈고 그렇게 가져간 것은 아들네 집으로 향했어요.
엄마, 저는 그런 돈 못 드려요. 장손 결혼에 보태는 건 엄마 마음인데 능력껏 하세요.
너는 돈도 안 줄 거면서 말로 사람 기분 나쁘게 해야겠니?
어머니의 부탁을 거절했지만 그날 이후로도 계속 전화를 걸어 돈을 빌려달라고 들들 볶았어요. 그런 전화를 받을 때마다 오만정이 다 떨어지다 못해 질려버릴 지경이었죠. 최근에는 김 씨와 살림을 합쳐서 살자는 소리도 시작했습니다. 아버지는 나이가 너무 많아 거동하기도 힘들었고 어머니 역시 본인 앞가림 하기 힘든데 아버지 수발까지 들어야 하니 쉽지 않았겠죠. 그런 상황이야 김 씨도 알고 있었지만 남편에게 미안해서라도 친정부모와 합가하고 싶은 생각은 전혀 없었습니다.
우리가 이 형편에 간병인을 쓸 수도 없잖아. 너가 돈이라도 줄래? 너희들도 어차피 애들 다 내보냈잖아. 같이 살면 뭐 어때서 그래?
안 돼요. 저희가 모시고 살 수는 없어요. 가까이 사는 오빠나 새언니한테 자주 찾아와 달라 하세요.
부모가 나이 먹고 오래 살아서 뭐 하겠니? 늙고 아프면 이제 그만 살아야 하는데.
친정 엄마는 이런 말을 하면서 김 씨가 죄책감이 들게 만들었습니다. 말로는 빨리 자기가 세상을 떠야 한다면서 친정에 가면 온갖 건강 식품들로 발 디딜 틈이 없었죠. 사실 합가 이야기는 이미 오빠에게 먼저 꺼낸 적이 있었지만 새언니가 절대로 안 된다며 이혼 이야기까지 나오는 바람에 더 이상 그쪽에는 말도 해볼 수가 없어요. 김 씨도 그 사실을 이미 오빠에게 들어 다 알고 있었습니다.
좋아. 너희가 우리랑 같이 산다고 하면 지금 살고 있는 이 집은 너한테 줄게.
아니요, 필요 없어요. 엄마 성질 내는 거 보니까 아직 건강하신 것 같아요.
너 그따위로 하면 우리한테 재산 한 푼도 못 받게 될 거야.
저는 상관없어요. 합가 이야기 계속 하실 거라면 이만 전화 끊을게요.
팔순이 넘은 나이에도 고래고래 소리 지르는 걸 보면 아직 정정한 것 같았어요. 합가는 절대로 안 될 말이었지만 아버지가 거의 거동을 못하시게 된 이후로 김 씨는 일주일에 한 번은 아버지를 찾아뵈었죠. 갈 때마다 엄마는 이럴 바엔 합가를 하자는 소리를 했지만 한 귀로 듣고 무시했어요.
반년 정도가 더 지났을 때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그때는 김씨 역시도 세상이 무너지는 듯 슬펐습니다. 그나마 아버지라도 있었기에 친정과 연을 끊지 않고 살았다고 생각했어요. 어머니는 그 이후로 머리를 싸매고 드러누웠고 결국 오빠가 부모의 재산을 모두 가지는 대신 엄마를 모시고 살겠다고 했어요. 김 씨는 그 부분에 대해 아무런 불만도 없었습니다.
너는 자식도 아니야. 앞으로 나한테 연락도 하지 마. 알겠니?
오빠네 집으로 들어가는 날, 친정엄마는 김 씨에게 의기양양한 목소리로 전화를 걸어 이렇게 말을 했어요. 김 씨가 먼저 연을 끊고 싶었지만 엄마가 먼저 연락하지 말자고 하니 잘 됐다 생각했죠. 하지만 꿈에도 그리던 아들과의 합가는 어머니의 생각대로 행복하진 않았나 봅니다. 합가한 지 두 달도 지나지 않았을 때 어머니는 다시 김 씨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자기를 모시고 살라 말했죠.
내가 너한테 마지막으로 효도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야.
그런 기회 필요 없어요. 엄마가 그렇게 좋아하시던 아들이랑 백년해로 하시고 저한테는 앞으로 전화하지 마세요.
너는 나중에 내가 죽으면 얼마나 후회를 하려고 이러니. 정말 천벌을 받을 거다.
솔직히 김 씨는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절대 후회는 하지 않을 자신이 있었습니다. 그 이후로도 몇 번 더 어머니에게 전화가 걸려왔고 더는 참지 못하고 핸드폰 번호까지 바꿔버렸어요. 늘 짜증스러운 말투에 화가 나 있던 어머니와 연락을 끊으니 김 씨의 마음에도 오랜만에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새언니에게 구박을 당하건 그 집에서 쫓겨나 요양원에 가던 이제는 더 이상 김 씨와는 상관이 없는 일이었죠. 진작 이렇게 할 걸 괜히 그 오랜 시간을 참고 살았구나 싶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보신 모든 분들의 노년에 웃음과 행복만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